어? 뭐가?
띠 띠디디디 띠디디디디 띠디디디 띠디디디디 띠디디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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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의 실수.
이때까지 안 꽂아놨어 내가. 이거 미쳤다. 와! 아까 목욕시켰는데. 아, 아, 내 정신 봐, 엄마. 나는 말을 해야지. 망했다.
내가 했으면 오직이 욕들은 묶었네. 어휴 씨.
망했다, 망했다.
시온아, 엄마 혼내라. 엄마가 잘못했어요. 꼽지도 않고 우유를 털어버려가지고 뒤에 다 젖어서 목욕했는데 오늘.
아.
Good morning, 시온. 안녕. 잘 잤어? 응? 일로와. 맘마 먹으러 가자. 으차. 기다리고 있어. 맘마 갖고 올게.
안 시켰는데 알아서 하니까 뭔가 쎄한데요.
여기 있었군.
브이로그 찍는다고?
Oh my god.
뜬장인데 지금 뭘 찍노 해?
내가 알아서 할게. 시온판하고 유튜브 한 개 캐스해놨다. 집이 개판이죠? 많이 먹어. 시온아, 아빠 문어 잡아올게. 알았지? 빠이빠이. 엄마 말 잘 듣고 있어. 네가 문어 같다. 나는 문어, 춤을 추는 문어.
땡까지 먹어야 되나?
빠이빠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조태괄.
짠! 또 택배를 시켰습니다. 시온이하고 저 커플 옷 샀어요. 어. 색깔 이거 제가 좋아하는 컬러감이에요. 이거는 여자 원피스, 시온이 거는 짧은 반팔 반바지 상하복 세트거든요. 이렇게 이거는 이렇게 바지 세트.
너무 귀여운 거예요. 이거 나시거든요. 나시에 약간 벌룬 느낌의 반바지. 귀엽죠? 그리고 나시니까 위에 가디건도 하나 있으면 좋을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요 가디건까지. 요 가디건은 보시면 뽕뽕뽕뽕 좀 되게 시원해 보이더라고요. 만약에 좀 추울 것 같으면은 요거 위에다가 가디건 이렇게 입혀주면 너무 이쁠 것 같은 거예요. 과연 잘 입힐지는 모르겠는데 세일을 많이 해서 사봤습니다.
시온아, 아이스크림 먹으러 갈까? 어? 엄마랑 아이스크림 먹으러 가자. 가자. 우차, 우차, 우차. 이 밤에 뭐 하는 짓이야? 응? 이 밤에 뭐 하는 짓이야, 엄마 아빠? 응? 어디 데리고 가는 거야? 더워서 안 되겠다, 시온아. 마실 가자, 마실. 우리 마실 가자, 마실.
패션 테러리스트입니다 지금. <laughs> 잠옷 봐라. 웃긴다. 시온이도 잠옷 봐라. 위아래, 심지어 위아래 옷도 세트가 아니야 지금.
첫 만남은 너무 어려워. 어리둥절한 김시온.
어, 우리 시온이 아무, 아무 시간이나 이렇게 데리고 나갈 수 있는 건 좋다 맞지? 예전에 저녁에는 이렇게 나가는 거 진짜 상상도 못할 일이었는데.
시온아, 자라, 자라. 차에서 자자. 맨날 안아서 재우면 안 되거든.
내가 이게 너무 해보고 싶어가지고 제가 이거 텀블러에다가, 지금은 유행 아닌가? 저 예전에 유행했잖아요. 텀블러에다가.
텀블러, 텀블러.
어. <laughs> 아 진짜 뭐 여기 안에다가 콘 아이스크림 넣어가지고 먹으려고 이거 지금 들고 가고 있습니다. 직진 어디?
어, 직진.
직진해서 어디 가는데? 교차로에서 어디 가는데?
계속 직진입니다. 와, 시온맘 운전하는 거 오랜만에 진짜.
나 너무 오랜만에 운전하는데 어떡하지? 감 죽었어. 이거 밤눈이 더 어두워져가지고.
천천히 갑시다, 천천히. 바로 앞인데 뭐.
아, 갑자기 왜 담이 오고 난리. 저 운...
목 아팠다 계속.
나 운전 언제 운전했지? <laughs> 나 운전한 지 너무 오래돼가지고 감 죽었는데. 요새 운전하기 싫어.
그러면 감 잡았어. 연습 좀 해야 돼. 어? 계속 타고 돼야지.
원래 장골 타니까 장골 편해가지고 운전 이제 하기가 쉽네. 두두두.
아씨, 신호가 안 받네.
아,
<laughs> 신호가 안 받구만. 급정거 쏘리. 시온이 쏘리.
안 돼.
승차감이 안 좋았지?
침 맞으러 가야겠다.
야, 쌩얼 좀. 너무 얼굴 안 찍어.
나도 쌩얼이다.
아니, 너는 항상 쌩얼이잖아.
갑자기 이렇게 나오는 것도 나쁘지 않지?
응.
아프마.
아니, 나쁘지 않은데.
우리 시온이 좋아.
내가 운전해서 지금 나빠.
우리 시온이 너무 좋아하는 맥도날드 도착. 시키세요.
저기요, 도와드릴게요.
네, 그 소프트 아이스크림 콘으로 세 개요.
아이스크림 콘 네 개요?
아니요, 세 개요.
세 개요?
네네.
더 필요하신 거 있으세요?
아니요, 그것만요.
정리 없으시면 옆쪽으로 이동해 주세요.
네. 여보, 카드 결제해 줄래?
응, 줄게 줄게. 카드 니콜로 해라. 씨. 자,
네. 너 뭔가?
너무 멀네.
감 죽었다. 너무 멀다. 어, 죄송해. 너무 멀다.
좀 붙이라.
아, 나 이런 감이, 거리감이 여자들은 좀 약하단 말이야, 원래.
아유.
아니, 오랜만에 운전해서 그래. 부끄럽구만.
좀 이제 붙이라 조금.
알았다고. 응.
좀 더 붙이라니까?
알겠다. 너무 가까이 있는데.
저 잠깐만.
네네.
잠시만.
이거 하나 들고.
응.
네.
어, 잠깐만, 잠깐만. 우와, 이렇게 했구나.
이렇게 넣어가지고.
음.
여기 손가락으로 좀 해줘, 이렇게. 뭉개줘. 손가락 있거든.
가자.
간다?
이거 해물라고 밥숟가락까지 들고 왔네. 와. 골치 아프네요. 이걸 갖고. 이게 어찌하노 이거.
뭐 찍어놓요.
나중에 하자, 씨.
뭐 안 나와. 이게 너무 하고 싶어서요. 텀블러에 넣어가지고.
텀블러라니까. 아, 가루! 아, 차간다.
아, 신호 가자 가자 가자. 이 뚜껑 뚜껑 좀 닫아줘.
아, 가루.
<laughs> 여보가, 아, 여보가 세차 해주는데 뭐 어때?
와!
여보가 할 건데.
우와!
아, 웃기나 진짜.
와.
아, 먹고 싶어 죽는 줄 알았네. 운전한다고. 텀블러 더 큰 거를 가져야 되겠네. 가려면은. 까자. 부수다가 다 떨어지겠다. 그래가지고 까자랑 이렇게 같이 이렇게 먹는 거지.
아, 맛있나?
응.
나도. 아, 근데 일단 묵던 거 다 물어.
이러면 빨리
그 숟가락에 묻은 거 안 먹게 마.
안 죽구나.
아, 숟가락에 묻은 것 때 먹어봐봐. 내가 한 번만.
아, 난 내가 더 먹고. 이러면 아이스크림도 빨리 안 녹고 오랫동안 맛있게 먹을 수 있잖아.
생각보다 많이 안 흘리네. 집에 가자. 아이고, 이쁘네. 얌전하고. 어디 갔다 왔어? 어디 갔다 왔어?
아, 나 살 빼야 되는데.
다 먹었나?
응. 밑바닥이 보이는데 두 개나 미쳤다, 나.
두 개를.
아, 나 살, 다이어트 하려고 했단 말이야.
대단하네. 시원 이제 자자.
이제 안 먹을래.
다 먹었네.
여보 먹어라. 와, 어제 시켰는데 오늘 바로 택배가 왔어요. 이걸로 시온이 제가 튜브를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 여보, 장애 콜택시 처음 타보지?
다 왔다 저번에 동의 갔대.
언제? 동해 갈 때 탔나?
음. 왔다.
진짜? 안 타본 거 같지 나는.
아, 왔다.
맞나? 아, 꿉꿉하이. 너무 꿉꿉해요.
예, 드릴게요.
여보 타자.
그거 수동입니다.
예.
자동 아닙니다. 고장 나갖고.
아, 여보 이거.
아, 자동 아니네.
아, 고장났지?
그, 예, 힘 좋으신 분이 너무 세게 열어갖고 거기에 몇 번 수리 들어갔는데 내 이, 다음 주에 또 들어가야 됩니다.
아, 힘이 얼마나 세길래 문이 고장. <laughs> 아가씨.
벨트는 따로 안 하셔도 되지.
네, 있어요. 도착했어요. 부산시민공원에. 오늘 날씨 곧 비가 와도 이상하지 않은 날씨입니다, 지금. 어, 진짜 오랜만에 와본다. 시원이 옷 좋아하는데. 봐봐. 어, 좋아하는데? <laughs> 어, 도심 백사장. 어, 이 밑에까지 내려갈 수 있네. 좋다. 우리 시원이 저기 데리고 가자. 분수. <gasps> 우와.
시온이가 근데 너무 좋아하는데 여보야? 표정 한번 볼래? 내가 끌어볼게.
어?
시온이 엄청 좋아하는데. 시온? 우와. 시온아, 유모차 배려도 되니까 저기 한번 가볼래?
끝나던데.
또 나온다. 시온아, 이제 분수 나온디. 응? 어, 이런 것도 시온이도 보는 거지 뭐. 물소리도 듣고 애들이 노는 것도 보고. 너무 좋잖아.
한번 지나가 볼까?
이제서. 어? <laughs> 가봐라. 그냥 내 설마 나오겠나?
음.
설마 갑자기 안 나오겠지? 어, <laughs> 어, 쫄리, <laughs> 쫄리네.
쫄리지? 쫄리나? 쫄리면. 오.
오, 야, 아, 아, 놀랬다. 오, 조금 불안했어. 한 번 더 해볼까? <laughs>
그래.
손수건 가방에 있어. 우리 시온이 지금 잠이 많이 오십니다. 또 시온이 아비 시온이 이제 손수건 안 해놨다고 또 이 하라는 세심함. 음, 이쁜 거 입혀놔도 이러면 손수건 하면은 또 스타일이 다 망가집니다.
음, 걸고 오자, 걸고. 이거 뭐 계속 기다릴 필요 없잖아.
한 번 더 지나가 볼까?
어?
와, 이쁘다, 이쁘다. 어, 안에 엄청 많다. 엄청 커. 시민공원 예쁘네.
여라 언제나 즐거운 개구쟁이 뽀로로. Thank you.
똥 네버랜드. 잘 오고 있나? 아, 여기는 가, 유모차 갈 수 있네? 근데 여보가 애 안고 타기에는 너무 통로는 좁을 것 같아.
물 있는 거 아이가?
머리 데이겠다. 좁다. 통영에서 탈 때도 머리 데여가지고 못 탔잖아, 이런 거는.
다 됐나?
아, 조금 배렸다. 그 비가 왔는데 그거 왜 타냐. 저 물이 흥건히 있는데 여기 물 봐. 아, 우리 시온이가 할 만한 거는 없네. 그네도 여긴 없고 다른 놀이터로 가야 되나? 이렇게 운동기구도 되게 많이 있네요.
무심한 시온맘 혼자서 어?
투덜투덜.
좋은 길 안 가고.
이쪽으로 가자고. 이쪽에 평평한 대로. 또 잔소리. 뭐 있는지 구경하다 보니 정신이 팔려서 그랬어. 쏘리.
미안하다.
싫어.
미안하다 해라.
싫어.
시온이한테 미안하다 하라고.
어, 저기 뭐 파는 커피숍 있나? 저 뭐 사 먹을래? 시원한 거? 하리스. 왜 이렇게 운전을 못하니? <laughs> 그걸 못하냐? 올려. 어.
아침에 샤워했는데 땀만 방튼.
어이씨. 아, 너무 습해요. 날씨가 너무 습한데.
아. 아. 아, 왜 내가 나오노? 시온아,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래도 나오니까 좋지.
좋대관.
습해도 그래도 잠깐이라도 나오니까 좋지.
어.
초록초록한 거 보니까는 좀 싱그러운 거 보니까는
싱겁다, 싱거워.
어? 기분도 좋아지잖아. 파릇파릇하니까.
아, 찝찝한데, 너무.
아, 찝찝한데 좋긴 좋지. 그래서 잠깐 여기 시원한 데 들어왔잖아. 네.
말 잘 듣노? 말 잘 들노, 말 잘 들어.
어우.
왜 내가 커노?
여보는 많이 먹대 보니까 항상. 아, 진짜 까탈스러워요. 이렇게 해줘도 어, 저렇게 해줘도 잔소리. 어.
조금만 먹고.
아, 배려해서 큰 거 사줬더니 또 봐라.
비싸다, 이거. 밖에 나오니까 어떠십니까, 김시온 씨? 김시온 씨, 밖에 나오니까 기분 좋습니까? 안 좋습니까? 예? 표현을 좀 해보시죠. 밖에 나오니까 기분이 좋습니까? 좋은 사람 소리 질러. 기분 좋은 사람 소리 질러. 기분 좋은 사람 소리 질러. 아하! 아, 그
시온이 비를 느끼게 해주려고 내가.
야, 한 삼십 분 이상 걸리겠는데.
응? 속이 너무 고파요. 드디어 왔습니다. 이거 벗겨놨어. 북문보다는 남문에서 타는 게 낫네. 맞지? 다음에 남문에서 타고 내리고 해야 돼. 집에 가자 이제. 시온이 표정 봐. 근데 나 약간 째려보는 것 같지 않아? 무서워.
You're so beautiful girl. 그대 눈을 바라볼 때 내가 모르는 걸 이제 믿을 수가 있어야. You're so wonderful girl. 작은 손짓 하나야. 그대 원하는 걸 모두 주고 싶어. My superwoman, yeah. Girl, I'm under your spell. 너의 마법에 빠져들어 나 헤어나올 수 없어. So tell me who stole from the sky.